새벽 3시 40분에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한다. 우리 송이가 귀엽게 누워있다. 쉬리뽕도 귀엽게 쳐다본다. 라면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한번 버린다. 한번 따라낸 물에 뜨거운 물을 다시 부어준다. 황태살과 마늘을 준비한다. 라면도 갖다 놓는다. 라면과 황태살이 맛있어 보인다. 오늘은 비트코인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비트코인은 많은 20대와 30대 젊은 아이들이 많이 사고 보유를 하고 있다. 우리 송이는 비트코인이 없다. 자, 오늘도 이제 맛있는 라면 먹방에 황태살 하고 마늘하고 준비했습니다. 이 라면이 많이 뜨겁지 싶은데, 그래가 오늘은 주제를 하나 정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결혼 이야기에 대한 주제도 하긴 할 건데, 그거는 지금 하기는 좀 부담스러워 갖고, 그것보다 좀 부담이 덜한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젊은 20대, 30대 젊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현물이죠. 현물. 업비트에서 사갖고 이제 가지고 있는 거, 선물 말고, 바이비트나 뭐 이런 선물 매매 말고 현물로 이제 가지고 있는 거, 그거를 이제 그 관점이 리스크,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거를 제가 이제 전달을 하려고 하냐 하면은 리스크 관리라는 개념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물에 보통 이제 투자라고 생각하고 비트코인 투자라고 생각하고 왜 이제 몰빵을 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몰빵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주식에 있어 가지고 제가 30군데에서 50군데, 돈이 좀 막 많으신 분들은 막 70군데, 100군데 이렇게 분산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기업이 망할 수도 있다. 물론 삼성전자 뭐 이런 뭐 LG 이런 큰 기업이 망할 일은 거의 없죠. 없지만 우리가 우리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갖고 이렇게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 기업도 망할 수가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유튜브에 보면은 좀 이래 뭐 유명하신 분들하고 뭐 큰 채널 같은 데서 가끔씩 가다 보면은 이런 분이 있어요.
한 종목이나 두 종목, 뭐 세 종목 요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잘 아는 종목에 대해서 몰빵을 하라 해라. 계속해서 더 싸지면은 폭락장 때 더 싸지면은 그때 또 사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운이 좋아가 그렇게 과거에 그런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를 해갖고 집중 투자죠. 그래가지고 소 뒷걸음질 치다가 쥐 한번 잡은 이야기를 한번 경험을 해갖고 자기가 성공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지금 계속해서 이 젊은 분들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거는 크게 잘못된 겁니다. 만에 하나 그 내가 모든 걸 걸었는 10년, 5년, 10년 돈 투자해서 만약에 한 종목이나 두 종목에 했는데 그게 만약에 망하거나 어떠한 뭐 상폐가 되거나 어떠한 뭐 그래갖고 내 투자금을 다 날리면은 그 책임은 누가 집니까? 그걸 생각해야 돼요. 결국에 그 책임은 그 사람이 안 집니다. 투자한 투자자가 지는 거지. 자기 자신이 본인이 지는 거예요. 그 투자했는 그 실패에 대한 책임은. 아무도 누구도 그 책임지는 사람 없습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폭락장 오면은 다 끌려 들어가는 거, 미래 성장성 있는 좋은 기업은 50개, 100개 차고 넘쳤고 대주주 지분율 20% 이상 되는 거, 괜찮은 기업들, 성장성 있는 기업들 찾아보면 많거든요. 그런 기업들도 결국에는 뭐 테마가 있고 뭐 하더라도 폭락장이 와갖고 한번 하방으로 내려가면은 그냥 다 결국에는 다 끌려 내려와요. 잠깐 올라가는 게 있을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폭락장 들어가면은 다 끌려갖고 다 들어와요. 다 떨어진다고 연봉 떨어지고 마이너스 50% 막 40% 50% 막 이런 막 이렇게까지 막 됩니다. 폭락장 시기 오면은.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 나스닥 S&P 지수 따라가는 게 그냥 전 세계적으로 다 따라갑니다. 나스닥 지수 다 떨어지면은 경제 시스템 자유민주주의 국가 전부 다 해갖고 보면은 경제 시스템 다 통일 다 돼 있거든요. 우리나라만 미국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뭐 프랑스, 독일, 일본 뭐 다 그냥 미국장 따라서 그 차트가 다 똑같이 변해가요. 주봉으로 보면 다 똑같습니다. 물론 뭐 어떤 나라는 좀 올라가는 나라도 있고 뭐 일시적으로 올라가는 뭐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다 따라가게 돼 있다고요. 주봉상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지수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몰빵을 할 이유가 없고, 그래서 분산 투자를 30군데나 50군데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대세 상승장 오고 지수 올라가면 결국엔 다 따라서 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몰빵을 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유가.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 그러면 이제 앞에 이야기 하려고 했던 제가 비트코인. 비트코인 투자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냐 하면은, 비트코인 안에서 분산 투자를 한다, 이게 아니고 여러 가지 코인으로 나는 분산 투자했다, 이거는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코인이라 하는 그 가치는 앞으로 영원히 될 수도 있는 그런 거예요. 물론 저도 이제 선물하고 이제 방송을, 코인 선물 매매 방송도 하고 할 건데, 현물 코인, 이게 선물하고 또 현물하고 이건 또 달라요. 제가 말하는 이 개념이 다른 겁니다. 뭐냐 하면은, 현물은 하나의 주식 종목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돈이 예를 들면 1,000만 원이 있다. 이 돈을 굴리는 것에 있어 가지고 코인 안에서 여러 가지 종목으로 분산해 갖고 투자하는 거, 이거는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이거는 코인이라는 어떠한 거기에 몰빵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산 투자는 뭐냐? 안전하고 믿을 수 있고 정직하고 안전한 자산인, 그러니까 안전자산이죠. 위험자산이라고, 보통 사람들 위험자산이라고 그러죠. 주식을 보고. 그런데 주식은 위험자산이 아니라 주식은 안전자산이에요. 안전자산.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은행에다가 저축해 놓는 게 그게 위험자산이에요. 은행에 저금하는 게 그게 위험한 자산이라고요. 장기적으로 5년, 10년을 보면 우하향을 하는 곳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 위험자산이지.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는 주식에 투자하는 건 그게 안전자산이죠. 거꾸로 됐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해를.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말하는 거 보면은 거꾸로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투자하는 건 안전자산이고 거기는 안전한 곳이고 무조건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좋은 기업에 대주주 지분율 20% 이상 되는 기업에 30군데에서 50군데 이상으로 분산 투자하고, 자금이 더 많은 사람은 70군데 이상으로 분산 투자하고, 그래갖고 폭락장 오면은 내가 처음부터 돈을 다 때려 넣는 게 아니고 나스닥 주봉상 항상 보라고요. 보다가 나스닥 주봉상 위에 있으면은 현금 주식을 팔고 그 자산을 주식 계좌 아래 현금으로 갖고 있어야 돼요. 돈 빼갖고 내가 뭐 다른 데 뭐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주식 장가 안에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겁니다. 그걸 언제든지 주식 살 수 있게. 그래서 하다 세월을 보내고 회사 다니고 이렇게 월급 받고 하다 보면 또 계속 30만원씩 넣고, 그러다 보면 폭락장이 오고 내가 갖고 있는 주식들이 다 버러이 폭락장 오면 다 한 개도 빠짐없이 싹 다 펄읍니다. 50개 갖고 있으면 50개가 다 퍼렇다고요. 50개가. 어떤 거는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고 폭락장 오면 그냥 그 안에 있는 50개 주식이 다 펄해요. 다 펄해. 그거를 겪어보면은, 겪어본 사람은 알지. 폭락장 오면 다 펄었습니다. 무조건. 그러면은 대세 상승장 오면은 전부 다 올라가 다 벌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폭락장에 오면은 그 갖고 있던 그 현금을 주봉상 나스닥으로 보면은 이제 떨어져요. 떨어져 갖고 뉴스고 어디고 이제 막 뭐 지수가 얼마나 깎였고 뭐 시장에 얼마가 몇 조가 증발이 됐고 뭐 이런 이제 뉴스가 나오고 하면은 그때 내 현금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막 사는 겁니다. 내 50개 분산해 놨던 거 있잖아요. 물려 있는 거. 거기 비중을 실는 거예요. 그때. 나스닥 저 위에 고점에 있는데 비중을 실는 게 아니고, 안전자산인 주식도 그렇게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데, 코인의 <clears throat> 미래가, 코인이 물론 2억, 3억, 5억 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지만 그게 100%입니까? 주식은 폭락장 거치고 나면 대세상승장 오면은 100%씩 올라가는 거, 이거는 확정되어 있는 겁니다. 무조건 올라가요. 같이. 나스닥 올라가고 나중에 지금 전쟁 이거 종료되고 나스닥 신고점 갈아치우면서 저 올라가는 15,000대 저 뚫고 올라가는 그날 옵니다. 그냥 정해져 있는 미래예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2억 가고 3억 가고 하는 게 정해져 있는 미래입니까? 만에 하나 0원 되면은, 0원은 아니더라도 평균 가격대가 지금 저 22,000, 저 뭐고 몇 달러고, 평균 가격대가 저 밑에 500달러, 300달러 막 그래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때 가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제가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저 얼마 전만 해도 저 22,000, 23,000달러였던 게 지금 19,000달러거든요. 비트코인이. 그 19,000달러가 저점이냐, 이게 저점이냐 이겁니다. 지금 문제는 19,000달러, 18,000달러 이런 가격대가 저점이냐. 만약에 저점이 500달러, 300달러나 100달러 같은데 그런 데 있으면 어떡하려고요? 미래를 모르지 않습니까? 100%가 아니잖아요. 주식은 올라가는 게 100%로 정해져 있는데 비트코인은 올라가는 게 100% 정해져 있지가 않잖아요. 미래를 모른다 아닙니까?
주식은 기업이라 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럼 코인도 물론 블록체인 기술하고 이런 건 저 유튜브에 저기 누구 저 안유화 교수님인가 그분들하고 말씀하시는 거하고 저도 많이 봤어요. 봤지만 물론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이게 지금 뭐 음지 시장의 어떠한 그 뭐고 음지에 묻혀 있는 그런 경제가 이제 다시 이제 또 양지로 올라올 수도 있고 뭐 그 여러 가지 뭐 이런 뭐 앞으로의 시대는 비트코인의 시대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게 100%냐고요. 100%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전한 주식이라 하는 100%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 있는데 지금 주식 지금 다 사면 돼요. 그리고 만화야 나스닥이나 지금 한 50% 정도 비중 들어가고 나스닥 S&P 주봉상 만약에 음봉 한 개 더 떨어지면은 그때 나머지 다 태우면 됩니다. 그러고 땅 사놨다 생각하고 가만 묻어놓으면 돼요. 50군데 이상 분산 투자하고 대주주 지분율 20% 가진 기업으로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건 뭐냐 하면은 내 소중한 돈을 투자할 때는 삼성전자도 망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투자를 하는데 코인에다가 내가 가진 1,000만 원 있으면은 코인에 전부 다 넣어갖고 거기 그 안에서 코인 종류의 분산 투자한 건 의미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냥 코인에 투자한 거예요. 그러면은 몰빵 친 거죠. 코인 안에서 분산한 게 아니고 분산했더라도 그게 몰빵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주식 49군데 내가 가진 돈이 1,000만 원 있으면은 95%는 주식에 넣어서 그 안에서 50종목으로 쪼개야 되고 1,000만 원이면 한 25종목으로 쪼개면 되겠습니다. 한 20종목 정도. 돈이 너무 작으니까. 그러면은 그 나머지 5% 1,000만 원이 있으면은 뭐 한 50만 원 정도? 그걸로 코인에 넣어갖고 그 코인 그 50만 원 갖고 그 코인 안에서 또 분산해갖고 뭐 하든지 말든지 몰빵을 치든지 그래야 돼요. 내 돈 1,000만 원 있는 거 갖고 다 코인에 넣어가지고 코인 사갖고 나는 이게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올라가면 나는 이제 돈 많이 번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지 이제 이해가 됩니까? 안전자산인 주식에 95%를 넣고 위험자산인 코인에는 5%나 3% 정도만 넣어갖고 해야 된다. 이겁니다.
리스크 관리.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 삼성전자도 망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고, 폭락장 때 몰빵을 넣어야 된다는 거. 고점에서는 현금화 시키고, 왜냐하면 또 폭락장 또 오거든요. 안 팔고 있으면 다시 제자리 와요. 저점에서 잘 잡은 거 올라가고 내가 뭐 100% 200% 수익 중이죠. 안 팔고 나누면은 다시 또 돌아와고 본전으로 돌아옵니다. 그냥 사이클이 그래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서 전 세계에 있는 그 부자들이 돈을 갖다가 막 갈고리로 끌면서 자기 자산을 불려나가는 그런 곳이에요. 계속 갖고만 있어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요. 큰 수익에서는 다 팔아갖고 현금화 해야 된다고요. 큰 수익이 오면은 계속 갖고 막 10년, 20년 계속 갖고 가는 게 아니고 10년, 20년에 그 파동이 이렇게 오르면서 이러면서 가는데 밑에서 사고 위에서 팔고 싸게 사갖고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예? 비싸게 사갖고 싸게 팔고 비싸게 사고 싸게 팔고 이러니까 다 떨어지고 테마 한다고 몰빵 쳐갖고 그 사기꾼들 하는데 그래가 돈 다 날리고 코인에다 이제 코인 앞으로 이제 또 2억 3억 비트코인 2억 3억 5억 간다고 거기다 또 올인해갖고요. 만약에 안 가면은 인생 날리잖아요. 안전자산에 안전한 주식에 올바르게 투자하는 길만이 살 길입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해야 돼요. 20대, 30대 이런 분들은 지금 엄청난 기회고, 대기업 이런 데 못 가더라도 200만원짜리 경비 서면서도 알뜰살뜰하게 살면서 한 달에 30만원, 50만원 넣어가지고 넣으면서 자기 연못을 계속 키워갖고 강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게 주식입니다. 올바르게만 하면은. 그러면 주식을 어떻게 올바르게 하느냐. 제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에서 밀집사 검색하면은 제 블로그가 있거든요. 블로그가 두 개예요. 밀집사 블로그하고 샴푸 해적단 블로그하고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집사 블로그는 그냥 제 메인 블로그고, 한때 저품질 먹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풀렸는데, 저품질 먹었을 적에 블로그 활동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 키운 게 샴푸 해적단이에요. 그러고 나서 지금은 또 저품질 풀려갖고 블로그가 두 개가 돼버린 거고.
그러니까 경제 전문 블로그는 샴푸 해적단이거든요. 밀집사 블로그 가면은 그 옆에 링크 다 해놨어요. 링크 해놨고 전부 다 저 뭐고 공유로 해갖고 다 어디 가든 제 카페에 가든 어디 가든 다 그 게시물들은 다 있어요. 그 원본이 샴푸 해적단에 있어요. 그 원본 링크도 다 그 밀집사 블로그 들어가면은 샴푸 해적단 링크 다 걸어놨으니까 샴푸 해적단 들어가갖고 그 주식에 대한 카테고리 두 개 있거든요. 주식 공부에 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식 기업 토론 하는 게 10개 있어요. 글이. 그래서 총 11개가 있는데 앞으로 더 글은 거의 안 쓸 거예요. 그거는 그때만 제가 이제 블로그 최적화 시키기 위해서 제 혼을 담아서 썼기 때문에 그때만 쓸 수 있었던 거고, 지금은 이제는 못 써요, 그렇게. 어쨌든 제가 그때 혼을 담아서 써놓은 글이 11개가 있으니까 주식 공부 글 한 개 보면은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거, 이 영상에 대한 내용하고 이제 그 블로그 안에 있는 그 글 한 개하고 읽으면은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알게 됐으면은 내가 종목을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 그거는 주식 기업 토론 카테고리에 그 안에 제가 10개 종목을 선정해 놓은 게 있어요. 제가 선정해 놓은 거. 그거 그냥 한 번씩 읽으면은 나도 이런 식으로 종목 선정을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 길이 그 안에 그 다 있어요. 그냥 그 읽으면은 자동으로 아, 나도 이런 식으로 종목 선정을 하면 되겠구나. 물고기 잡는 방법이 거기에 다 녹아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거 그냥 밤새도록 그냥 공부하면 됩니다. 몇 번씩 읽으면 돼요. 그 11개 글. 그러고 나서 제 이 유튜브 안에, 제 채널 안에 썸네일 달려있는 거 지금 4개인데 앞으로 한 두세 개 더 나올 거예요. 이것도 썸네일 달 거고. 썸네일 달려있는 글 한 지금 4개인데 앞으로 해갖고 한 5, 6개, 6, 7개 요것만 한번 컵라면 무면서 한번 보고, 밀집사가 뭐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그냥 라면 먹는다고 재미없다고 그냥 끄지 말고 찬찬히 처음부터 끝까지 뭐 감기 같은 거 하지 말고 한마디 한마디 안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노하우가 다 녹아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걸어갈 길이기도 하고 지난 수없이 실패 과정에서 나온 노하우고 그래서 깨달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20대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30, 40대 분들도 미래를 50대, 60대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자식들한테도 알려줘야 되고, 그래서 올바른 투자를 할 방법을 터득을 해서 지금 10대에 있는 내 자식들한테 알려줘서 내 자식들이 그 길을 어렸을 적부터 만약에 걷는다면 세뱃돈 받아가지고 문화상품권 사갖고 게임 레벨 한다고 게임 장비 맞추는데 지금 다 쓰고 있잖아요. 그게 아닌 게임 장비에 맞추는 게 재밌는 게 아니고 주식에서 내 돈이 불려나가는 게 재밌는 게라고 이해하면은 걔가 20살 돼갖고 크고 해가지고는 앞으로 일어날 수많은 사기 사건이라든가 장사한다 하거나 공부 잘해갖고 좋은 데 가갖고 뭐 잘 살면 되는데, 그것도 또 돈을 못 불리면은 또 그것도 헛방이에요. 그냥 지 혼자 잘 사는 걸로 끝나는 거지. 올바른 어떠한 거대한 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직장생활만 해갖고는 대기업 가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돈을 불릴 수 있는 이 비법을 어렸을 적부터 알고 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역할이 더 중요한 거고, 부모가 이것을 알고 알려주고 자식들한테 교육시키고, 그 다음에 지금 20대 분들은 이거를, 20대, 30대 분들은 이거를 가지고 자기 자신의 앞으로의 미래의 트렌드, 자기 자신의 목표, 내 인생의 계획, 이거를 만들어서 나갈 수가 있는 어떠한 발판을 만들 수가 있고, 나도 꿈을 가지고 내 주식 기업을, 내 주식 통장을 한 개 만들고 주식 계좌를 만든 게 저게 내 기업이다. 내 삼성전자, 내 기업, 내 총수다. 이런 마인드로 해갖고 이제 앞으로 미래를 이제 설계를 해 나갈 수가 있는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주식입니다. 올바르게만 하면. 이런 말 하지만 저도 얼마 전에까지만 해도 분산해갖고 잘 하고 있던 거, 어떤 기업에 싸이월드 잘 된다 해갖고 이제 미래성 보고 몰빵 쳐갖고 지금 거래 정지 걸려가 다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그만이 어려워요. 이 사람 마음의 컨트롤이라는 게. 욕심에 눈이 멀고 하면은 그게 참 어려운데 그거를 해내야 됩니다. 저도 이거 만약 날아가면은 새 출발한다고 생각하고 제 노하우 그대로만 해갖고 살아갈 겁니다, 앞으로. <clears throat> 그리고 절대로 남 믿지 말고요. 이 세상에 남을 믿어가지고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날릴 수도 있어요. 잘못 믿으면은. 돈 빌려주지 말고, 보증 쓰지 말고, 목표가 아파트 사는 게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아파트는 주식에 돈이 너무 많이 불어나갖고 그래가 그냥 하나 사는 거, 그렇게 가야지. 내 삶의 목표가 아파트 하나 사는 거, 그래서 그것 아파트 하나 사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갖다 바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야, 속이 확 풀리네요. 황태살도 맛이 꽤 괜찮네요. 특히 또 기획부동산 이런 거 진짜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땅에 뭐 지분 갈리고 이래 버리면은 내게 아니에요. 팔지도 못하고. <clears throat> 나중에 기획부동산 영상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coughs> 아이고, 너무 급하게 삼켰다. <coughs> 아이고. 아이고. <coughs> 아, 천천히 먹어야지. <coughs> 아. <coughs> 아. 아. 자기 자신의 목표가 없으면은 <coughs> 이것저것 막 이상한 걸 하게 되고 사기당하고 막 그래야 됩니다. 목표를 가지고 <coughs> 올바른 삶을 살아야 사기 안 당하고 나중에 30대, 40대 되고 하면은 큰 사람이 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자유를 가지고. <clears throat> 마지막 마늘, 그리고 건강을 생각해가 술, 담배 끊고 운동하시고 마늘 <clears throat> 가까이 하고 당근하고. 그리고 결혼에 대한 거 이제 영상 만들겠습니다.
결혼을 뭐 무조건 하지 마라 이런 게 아니고, 결혼이라는 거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인생에 있어 가지고 진짜 한 방에 또 마이너스 갈 수 있는 것도 또 그것도 결혼이거든요. 애들 또 어딨나? 지금 마지막 엔딩 장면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디 하나도 안 보이네. 또 그냥 방에 찍겠습니다. 돌리고 방에 뭐 애들이 어디 있으면 다행인데 없나? 어디 박스 안에 들어가가 자나 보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내용, 유익한 내용이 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